황 회장은 단수를 찾아옵니다. 여기 온 이유를 말하려고 하는 황 회장에게 아무리 힘들어도 손주를 내쫓는 건 아니라고 하는 명자, 대문 밖에서 경태는 서비서를 보게 됩니다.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하는 경태, 서비서는 달아나 버립니다. 황 회장은 단수의 방으로 들어와 회사 복귀하고 결혼이 목적이라고 합니다. 집에 가자고 하는 황 회장. 공희는 명자에게 봉투를 내밀고 오빠 결혼식 때 써라고 하는데요. 염치가 없어 못 받겠다고 하는 명자였고 경태는 눈물을 흘리며 공희야 미안하다 라고 하네요. 황 회장은 공희를 정직원 될 때까지 잘 키워보라고 민기에게 얘기했고 진아는 황 회장실로 들어와 구단수와 약혼을 취소해달라고 합니다. 황 회장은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 경솔하다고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황 회장입니다. 민기는 진아를 뒤따라와서 내가 어떤 걸 포기한 줄 아냐고 자신 있냐고 민기에게 얘기합니다. 공부에게 전화를 받은 명자는 순이를 데리고 나와 엄마랑 나 커플링을 끼자고 반지를 맞추고 식사까지 함께했고 노래방까지 가서 즐겁게 데이트를 즐깁니다. 커플링을 검지에 낀 이유가 엄마가 가리키는 방향이라며 이 반지를 보면서 똑바로 걸어갈 거라 합니다. 순이는 명자에게 재미나게 속 끓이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약속을 지키라 하는 순이입니다. 단수는 집으로 들어가느냐 마느냐의 기로에 서서 할머니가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신다고 공희에게 얘기했고 진짜로 내가 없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단수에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는 공희입니다. 단수는 수선집으로 와서 할머니가 집으로 찾아왔다고 집에 다시 들어오라고 했다는 말을 하는데요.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냐고 묻는 오드리에게 생각 중이라고 하는 구단수, 오드리의 반지를 보게 된 단수, 오드리는 반지를 준 사람이 단수씨와 닮았다고 하네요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